칠 년 만에 새로워진 모습으로 돌아온 넥쏘. 현대자동차의 친환경적인 모빌리티 기술과 함께 페이스리프트 되어 돌아왔습니다. 그럼 넥쏘에는 어떤 사양들이 탑재되어 있을까요? 기존 넥쏘가 부드러운 곡선미로 안정감을 강조했다면 이번 페이스리프트는 그 위에 조금 더 강렬하고 선이 살아있는 디테일을 덧입혔습니다. 사이드 캐릭터 라인은 여전히 단정하지만 휠 디자인이 새롭게 바뀌면서 훨씬 더 도시적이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제 적용되는 사양들과 옵션들을 살펴볼까요? 시작 가격은 약 팔천오십만 원부터 시작하는데요. 최고 trim인 프레스티지 trim은 팔천칠백팔십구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물론 세제 혜택과 개별 소비세 적용 시에는 차량 가액이 달라지니 이 점 유의 바랍니다. 시브에 들어가는 기본 품목들입니다. 먼저 powertrain과 성능입니다. 연료전지 시스템과 회생제동 시스템, 전자식 변속 칼럼, 통합주행 모드가 제공됩니다. 지능형 안전기술입니다. 후측방 충돌 방지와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high beam 보조, advanced 후석 승객 알림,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steering wheel 그립 감지, 고속도로 주행 보조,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진동 경고 steering wheel, 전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이, 후측방 충돌 경고가 제공됩니다. 안전 관련 사양입니다. 아홉 개의 에어백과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 active hood 시스템, safety unlock, 가상 엔진 사운드, 유아용 시트 고정 장치, 실내 소화기, 그리고 페달 오조작 안전 보조가 제공됩니다. 외관 파트 기본 품목들입니다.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엘이디 방향 지시등, 엘이디 주간 주행등, 엘이디 positioning 램프, 엘이디 rear combi 램프, 엘이디 보조 제동 등, 십팔 인치 알로이 휠, 자외선 차단 유리, 이중접합 차음 유리, outside mirror, auto flush door handle, black door garnish가 제공됩니다. 내장 파트입니다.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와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가죽 steering wheel, 엘이디 실내등, metal door scuff, luggage 체결형 플랫폼이 제공됩니다. 시트 파트입니다. 인조가죽 시트와 일열 열선 및 수동조절 시트가 제공되며 이 열 육 대 사 분할 폴딩이 제공됩니다.
편의 파트입니다. 버튼 시동 및 스마트키, 스마트키 원격 시동, 전동식 parking brake, paddle shift, dual full auto 에어컨, 이열 air vent, auto light, 유에스비 C타입 단자, 이씨엠 룸미러, rain sensor, safety power window, power outlet, 전 후방 주차 거리 경고, 후방 모니터, 싱글 스마트폰 무선 충전, walk away lock, route planner, 그리고 현대 에이아이 Assistance가 제공됩니다. 인포테인먼트 파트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과 일반 오디오 시스템, 그리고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제공됩니다. 선택 품목으로는 하이패스가 제공되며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중간 등급의 trim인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trim입니다. 익스클루시브 기본 품목들이 제공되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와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 기본 제공됩니다. 외관에는 roof rack이 추가되며 메탈 페달과 주행 모드 연동 ambient mood lamp가 적용됩니다. 시트에는 패치가 적용된 인조가죽과 운전석 전동 시트, 동승석 전동 시트, 일열 통풍 시트, 그리고 이열 열선 시트가 제공됩니다. 편의에는 하이패스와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 그리고 smart power tailgate가 제공됩니다. 이제 선택 품목입니다. 빌트인 캠 투 플러스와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육십만 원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실내외 브이투엘은 차량의 내부 및 외부에서 이백이십 브이 콘센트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요. 가격은 팔십오만 원입니다. Parking assist 패키지는 surround view 모니터와 후측방 모니터, 측방 주차 거리 경고, 그리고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가 제공됩니다. 가격은 구십오만 원입니다. 뱅앤올룹슨 사운드 패키지는 열네 개의 고해상도 스피커와 외장 앰프, active road noise control, active sound design이 제공되는데요. 가격은 백십오만 원입니다. 십구 인치 알로이 휠 및 타이어는 이십오만 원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최고 trim인 프레스티지 trim입니다. 프레스티지 trim에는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기본 품목이 적용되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이와 전방 및 후방, 측방, 충돌 방지 보조가 적용되는데요. 외관에는 지능형 헤드램프와 dynamic welcome escort light, 엘이디 sequential 방향 지시 등, ambient lighting auto flush door handle, two-tone door garnish, glossy black rear diffuser가 적용됩니다. 내장에는 recycle 페트 스웨이드 내장재와 crash pad fabric 감싸기가 적용됩니다. 시트에는 바이오 천연가죽 시트와 동승석 walk-in device, 일열 relaxation comfort 시트, 이열 통풍 시트가 제공됩니다. 편의에는 측방 주차 거리 경고와 head-up display, 디지털 키 투, dual 스마트폰 무선 충전, surround view 모니터, 엘이디 후진 가이드 램프가 제공됩니다. 인포테인먼트에는 뱅앤올룹슨 고해상도 스피커와 active road noise control, active sound design이 제공됩니다.
이제 선택 품목입니다. 비전 루프는 통유리를 지붕에 적용한 방식으로 시원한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개폐 방식이 아닌 고정식으로 롤 블라인드만 개폐가 가능합니다. 가격은 구십만 원입니다. 디지털 사이드미러는 고해상도의 디지털 카메라 형식으로 선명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가격은 백삼십팔만 원입니다. 다른 디자인의 십구 인치 휠은 이십오만 원에 추가가 가능합니다. 빌트인 캠 투 플러스 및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패키지는 육십만 원입니다. 실내 브이 투 엘은 팔십오만 원입니다. 카메라 패키지는 디지털 센터 룸미러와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을 제공하는데요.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은 운전자의 얼굴을 분석하고 졸음이나 부주의 상황이 감지되면 운전자에게 경고합니다. 가격은 칠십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넥쏘에 적용되는 품목들과 옵션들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더 깔끔하고 넓어진 넥쏘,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다음에는 더 다양한 영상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